자, 본문 2는 뭐에 대한 이야기다?
공유경제의 발달은 기술의 발달과 관련있다.
그렇지. 기술이 있으니까 공유경제가 발달하는 거. 당연한 얘기죠. 내용 요약한 거 1번,
인터넷 디지털 기술 덕분에 공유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저렴하고 수고도 있다.
2번,
인터넷 때문에 선택의 폭도 훨씬 넓어졌다. 원하는 방을
선택의.
선택의 폭도 훨씬 넓어졌다. 원하는 방을 찾고 예약하는 것도 사이트를 통해 얼마든지 가능하다.
3번,
소유하지 않고도 필요한 것에 접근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소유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필요한 것을 내가 소유한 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지, 그렇지? Evidence 무슨 뜻이라고요?
증거 발견?
이게 뭔가 evidence, advance죠, advance, 그렇지?
네.
Thanks to, than ever,
뭐뭐 덕분에. 뭐뭐보다.
이전보다 더, private,
네. 사생활.
개인적인 뭐 사적인, trouble, 근심, 걱정, 문제 다 되죠?
문제. 네.
Worth 명사는
뭐뭐 기술이다.
그렇지. Bring A into B는
A를 B.
또 가져오다, 도입하다. Make A B
A를 B 하게 만들다.
또는 A를 B 상태가 되게 하다 그런 뜻이죠. Rent,
빌리다.
Rent out 그러면 빌려주다.
네.
Spare, 그렇지.
예비.
To one's taste,
뭐 취향?
그렇지. 누구누구의 입맛에 맞게, 취향대로 이런 말이죠. Simple,
뭐 간단한.
간단한 단순한. Book, a click away,
예약. 어 클릭.
한 번의 클릭으로, 한 번의 클릭으로. 앱 그러면 당연히 그냥 앱이고.
땡.
Deal with,
뭐를 다루다.
그렇지. Locate,
위치하다.
차지하다, 위치하다 다 되지요.
네.
찾아내다, 찾아내다. As good as,
뭐뭐만큼 좋은.
Ownership,
소유.
소유권 그냥 소유권. Access, install,
접근. 설치하다.
Lighting fixture, 조명 기구. Lighting fixture, 조명 기구.
뭐.
맞나?
맞는 것 같아요.
맞네. 이 fixture 고정물인데 사실은 고정물인데 조명기구라고 해석이 된 거죠. Power drill.
드리라니.
아까 했던 전동 드릴 얘기하는 거죠. 전동 드릴. Occasion,
발생.
경우, 어떤 경우, 어떤 사건 이런 얘기. Neighborhood, 이웃, for a long time,
For a long time while.
For a long while. 한동안, 한동안, 오랫동안 그렇게 그냥 뜻이겠지. 매치,
어울리는.
어울리다, owner, Borrower,
소유주. 빌린 사람.
빌리는 사람, reasonable,
소유, 아, 합리적인.
합리적인, fee,
비용.
그렇지. 수수료란 말도 많이 쓰이지, 그렇죠? Have no choice but.
선택지가 없다고.
그렇지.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지. 이거 have no choice but, have no choice but. 이거 to가 나와야 되는데 to가 빠졌네.
But to 동사.
Have no choice but. 이거는 뒤에 to가 나와야 되는 거죠.
네.
Have no choice but to, to가 빠졌어요. 같은 뜻을 나타내주는 말이 이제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에 아니, cannot but 동사원형.
No matter.
또 이제 cannot help ing 이런 표현들 있지. Cannot but 동사원형이나 cannot help ing. 이건 중요한 표현이라서 다 같이 나중에 외워놔야 됩니다. Thanks to는 뭐뭐 덕택에 그런 얘기지.
덕분에.
오케이, 본문 2로 들어가 보자고요. The advance of technology, 기술의 발달이 bring A into B, A를 B로 가져다 데려와 주었습니다. 공유를 경제로 가져오게 만들었다 이거지. Thanks to the internet and digital technology, 인터넷과 디지털 기술 덕분에 이제 there's much more data, 비교급 강조지, 그렇죠? 훨씬 더 많은 데이터가 존재하고 있어요. 사람과 물건에 대해서. 어떤 사람과 물건이야? Makes sharing cheaper and easier than ever. 그 이전보다 공유를 더 값싼 그리고 손쉬운 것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과 물건들에 대한 훨씬 더 많은 데이터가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You were able to rent a private room before the internet. 당신이 인터넷 앞에서 개인적인 방, 개인 소유의 방을 빌릴 수도 있었어, 과거에. 근데 지금은 늘 과거에 그 가치가 있었던 것보다 뭐 했다고요? 더 실제 가치보다는 더 고생이었다 그런 얘기지.
됐습니까?
네.
값어치보다는 더 고생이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왜냐하면 민박집 같은 거 있잖아요. 옛날에 뭐 바닷가 앞에 전망 좋은 이렇게 나오는데 사진 같은 걸 찍어가지고 올려놓고 그런 게 없으니까 실제 인터넷 앞에서 개인적인 어떤 방을 빌릴 수는 있는데 값어치보다는 그 빌리는 비용이 빌리는데 좀 더 고생스러움이 있었다 하는 얘기지, 그렇죠? 지금은 진짜 전화 통화 안 하고 다 될 수 있지. 아주 시스템이 잘 돼 있지. 예를 들어서 without internet, 인터넷이 없다면 how can you know? 어떻게 당신이 알겠습니까? 뭐를? 누군가가 여러분의 방을 가지고 있다는 거. 어떤 방? 당신의 취향에 맞는 in a simple family house. 어떤 간단한 가족이 살고 있는 집에 당신 취향에 맞는 어떤 여러분의 방을 가지고 있는지를 어떻게 당신이 알겠습니까? 그런데 finding a room and booking it, 이제 앞에까지가 다 주어 자리잖아요. 어떤 방을 찾아서 그 방을 예약하는 것이 지금은 단순히 a click away, 한 번에 클릭 지르면 됩니다 이거지. All you need to do, 여기도 is가 본동사지겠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라고는 고작 해봐야 is to download an app, 그냥 어떤 앱을 다운로드하는 것 뿐입니다. 또 웹사이트가 deals with all the rest, 나머지를 다 처리합니다. Locating the right space, 자, 적당한 장소를 찾으면서 또 안전에 대한 문제, 예약, 심지어는 결제, 이러한 것들을 다 처리해 주면서 웹사이트가 나머지를 다 정리해 줍니다. Access is as good as ownership. 지금은 접근이 마치 뭐와 같아? 소유권과 같다. 같은 상태가 됐다. 이게 소유권만큼이나 좋다 그런 얘기죠. 현우 needed to install a new lighting fixture on his ceiling. 현우가 필요했었어요. 사례를 든 거지, 그치? 새로운 조명 기구를 설치할 필요가 있었어요. 자기의 방에 있는 천장에다가. 하지만 전동 드릴이 too A to B, 너무나 해서 필요할 수 없었다는 거지. 너무나 비싸서.
Only for the case. 단지 천장에 조명 다는 그 일만을 위해서 전동 드릴을 살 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In Hyunwoo's neighborhood, however, 그러나 현우의 이웃에 there lived someone, 누군가가 살고 있었는데 관계대명사 that 이하가 설명해 주는 거죠. Had a power drill, 전동 드릴을 가지고 있지는 않, 있지만 전동 드릴 가지고는 있지만 hadn't needed to use it for a long while. 아주 오랫동안 그걸 사용할 필요가 없었던. 이거는 but 이후에 had pp 과거 완료 시라는 거 좀 조심해야 되겠네, 그렇죠? 아, 그래서 사용하지 않고 있었던 어떤 사람이 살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이때 a sharing website that matches owners and borrowers in the same area, that 이후부터 area까지 묶어줘야 되겠죠. 그 전동 드릴의 소유자와 똑같은 지역에서 빌리려고 하는 사람을 matches, 연결시켜주는 공유 웹사이트가 그 두 사람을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현우 could borrow a power drill from his neighbor. 현우는 전동 드릴을 그의 이웃으로부터 빌릴 수가 있었어요. 뭐 하면서? 그냥 합리적인 가격을 내면서 그걸 사용하는 데 대한 대가로. 됐지요? 얼마 받았을까? 자, without the service, 그런 서비스가 없었더라면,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지. 왜냐면 컴마 뒤에 보니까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have동사 플러스 pp 나왔잖아요. 그 서비스가 없었더라면 현우가 would have had no choice but to buy the expensive tool. 그 비싼 도구를, 전동 도구를 사지 않을 수가 없었을 텐데요. 이제 you can access what you need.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에 당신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What 어떤 쓰임인지 알고 있죠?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선행사는 없고 것이라고 해석하는 거지. 심지어 when you don't own it. 당신이 그것을 소유하고 있지 않을 때조차도 당신이 필요한 것에 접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공유 경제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됐죠?
네.
우리 두 개 정도 하고 조금.